안녕하세요, 성주입니다. 오늘 주제는 카디건입니다. 컬러별로 어떤 조합이 예쁜지, 어떤 아이템과 어떻게 입어야 좋은지 알아볼게요. 블랙 카디건부터 볼게요. 블랙 카디건에는 흰 티에 화이트 데님이나 블루 데님을 입어보세요. 산뜻하고 예쁘죠? 카디건은 짧고 슬림한 디자인이 많지만 취향에 따라 여유 있으면서 힙 중간까지 내려오는 디자인도 좋아요. 이너로 입는 흰 티는 슬림한 디자인이 좋고요. 여유 있는 블랙 카디건에 스트레이트 실루엣의 화이트 데님을 길게 입고요. 블랙 벨트와 코가 뾰족한 pointed toe kitten heel을 신어보세요. hobo bag까지 매면 요즘 스타일링으로 딱입니다. 청바지는 슬림하거나 slim straight fit도 많이 보이는데 체형이나 취향대로 입으면 되고요. 벨트는 안 해도 충분합니다. 네 스타일 모두 카디건의 단추를 잠그지 않았는데 이렇게 입으면 면분할이 돼서 날씬해 보이고요. 화이트 면적이 많아서 캐주얼하고 산뜻해 보입니다. 이 스타일은 어때요? 똑같이 흰 티와 청바지에 블랙 카디건을 입었는데 단추를 다 잠궜어요. 어깨와 단추에 jewel 디테일이 빈티지하고 약간 nerdy한 느낌까지 있죠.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입으면 촌스럽기 십상이에요. 우리는 카디건 단추를 풀면 더 세련된 스타일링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흰 티에 카디건을 입는 또 한 가지 방법은 제일 윗단추 하나만 잠그는 거예요. 잘 안 보이죠? 이너로 입는 탱크탑도 거의 안 보이고요. 뒤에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요즘은 카디건을 top으로 입는 게 자연스럽죠. 라운드 네크라인의 블랙 카디건인데요. 코디템은 중청 스커트나 팬츠, 블랙 데님, 그리고 슬랙스도 좋아요. 카디건 연출은 왼쪽 두 언니처럼 위아래 단추를 풀어서 가운데만 잠궈보세요. 오른쪽 언니는 두 가지 면에서 아쉬운데요. 하나는 슬랙스의 길이에요. 슬랙스를 발등에 부딪히게 길게 입거나 짧게 입을 거라면 복숭아뼈가 보여야 예뻐요. 또 한 가지는 카디건의 단추를 다 채웠는데 솔직히 좀 촌스럽고 답답해요. 카디건의 위아래 단추를 풀어서 가운데만 채우거나 단추를 다 채울 거면 소매라도 끌어올려서 노출 부위를 만들어주면 좋아요. 특히나 all black으로 입을 때는 위아래 단추를 열거나 소매를 걷어 올려서 노출해주면 날씬해 보이고 멋스러워집니다. 가방과 신발은 모두 블랙인데요. 첫 번째 언니는 골드 T-strap mule을 신었어요. T-strap은 요즘 트렌디한 신발 디테일이니까 참고하시고요.
올봄에는 그레이 카디건도 많이 보이는데 톤은 light gray부터 dark gray까지 취향대로 고르면 되고요. 카디건을 이너로 입을 때도 단추는 위아래 취향껏 풀어주세요. 가죽 재킷과 청바지에도 잘 어울리죠? 따뜻해지면 아우터 벗으면 되고요. 브이넥 카디건도 단독으로 입고 과감하게 윗단추 하나만 잠궈도 좋고요. 부담스러우면 흰 티나 탱크탑 받쳐 입으면 됩니다. 화이트 탱크탑에 그레이 카디건과 데님 조합, 약간 톤 차이가 나는 tone on tone 코디인데 예쁘죠? 이렇게 카디건의 단추는 가운데 하나 정도만 잠궈주세요. 요즘 스타일링이 됩니다. round neck 카디건에 블루 데님도 물론 예쁜데요. 카디건 단추는 위에 두 개, 아래 한 개 풀었어요. 기온 떨어지는 날에는 이렇게 트렌디한 스웨이드 재킷을 입어도 좋겠어요. 다음은 최근에 가장 많이 보이는 스타일링이에요. round neck gray 가디건 안에 화이트 티셔츠나 탱크탑을 입고 청바지나 스커트, 슬랙스, 하의는 뭘 입어도 좋아요. 다만 청바지는 생지 데님에 가까울수록 포멀한 무드니까 참고하고요. 스커트는 미니부터 발목 길이까지 취향에 따라 입으면 됩니다. 카디건 연출이 포인트인데요. 제일 윗단추 하나만 잠궈 보세요. 가장 많이 보이는 새로운 연출법입니다. 그렇다고 이렇게만 입을 필요는 없어요. 이런 유행도 있으니까 그날그날 마음에 드는 연출을 하면 됩니다. 화이트 계열의 round neck 카디건 가볼게요. 아이보리나 크림 계열의 가디건에는 슬림 핏의 블루 데님을 입어보세요. 카디건 단추를 다 잠그고 슬림 핏 데님을 입으면 여성스러움이 가미된 클래식하고 고급스러운 캐주얼 무드가 만들어져요. 다만 슬림 핏 데님을 입을 때는 길이가 중요해요. 복숭아뼈가 보이는 길이가 예쁩니다. 왼쪽 언니는 길이가 약간 길어서 아쉬워요. 가방과 신발은 카디건이랑 컬러를 맞추면 고급스럽고요. 레드 슈즈로 포인트를 줘도 좋습니다. 트렌디하고 힙한 꾸안꾸 무드를 좋아한다면 이 코디를 참고해보세요. 크리미한 카디건을 leopard 패턴의 스커트와 코디했는데요. 이 스타일에서 크리미한 카디건은 화이트 셔츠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강렬한 패턴이나 컬러풀한 하의에는 화이트 셔츠 같은 기본템과 코디하면 밸런스가 맞춰지거든요. 카디건의 윗단추 두 개, 아랫단추 한 개를 풀었고요. 이너에는 빈티지 워싱의 차콜 티셔츠를 레이어드해서 오른쪽에만 무심하게 보입니다. 시스루 삭스와 top이 메리제인, nerdy한 안경까지 힙하죠.
연한 베이지 가디건은 어떤 컬러와 입으면 예쁠까요? 요즘은 화이트 팬츠입니다. 데님도 좋고 면 팬츠도 좋아요. 혹은 멀리서 보면 데님처럼 보이는 스트라이프 패턴의 팬츠도 좋고요. 물론 블루 데님도 좋겠죠. 이너는 모두 화이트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이너와 바지를 화이트로 통일해주면 키도 커 보이지만 고급스러움이 배가 됩니다. 가방은 베이지로 카디건과 컬러를 통일해주고요. 화이트 운동화를 신으면 캐주얼, 베이지 플랫을 신으면 여성스러운 느낌을 더할 수 있고요. 카디건 단추는 다 풀어도 좋고 제일 윗단추만 잠그면 요즘 트렌드에 탑승할 수 있어요. 브라운 가방을 들면 tone on tone이 되니까 좋고요. 블루 팬츠와도 잘 어울리는 컬러입니다. 봄에는 민트나 라이트 블루 같은 파스텔 톤 가디건도 많이 입는데요. 코디템은 블루 데님, 블루 슬랙스, 화이트 원피스예요. 블랙, 화이트는 기본이고 블루 데님은 모든 코디에 잘 어울리는 만능템이에요. 지금까지 봤던 스타일링의 대부분이 청바지를 입었다는 거 눈치채셨어요? 뭘 입어야 할지 모르겠다 할 때는 내 체형에 맞는 청바지를 입어보세요. 실패하지 않습니다. 더구나 민트나 블루 가디건은 블루 데님과 같은 계열이니까 더없이 좋아요. 가방이나 신발은 블랙이 쉬운데요. 한 끗 다르게 입고 싶다면 블루와 카라멜 브라운 조합을 선택해보세요. 라운드넥 카디건을 단독으로 입을 때는 위아래 단추는 풀어주세요. 나머지 세 스타일은 화이트 이너를 레이어드 했어요. 브이넥 카디건은 아래 단추 두 개 풀어주고요. 라운드넥 카디건은 단추를 다 풀었어요. 단추를 풀어 입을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앞단을 앞중심으로 당겨서 줄 세우지 말고요. 더구나 소매까지 이렇게 내려서 입으면 좀 촌스러운 느낌이에요. 가장자리로 자연스럽게 보내주시고요. 소매는 꼭 끌어올려 주시고요. 한 끗 차이로 멋스러워집니다. 화이트가 삼분의 일 이상 보이면서 면분할이 불규칙하게 생겨야 멋스럽고 날씬해 보여요. 봄에는 핑크나 라일락도 좋아하시죠? 올봄에는 팬톤에서 제안한 피치도 보여요. 핑크나 라일락 카디건에는 에크루 데님, 블루 데님, 그레이 데님을 입어보세요. 에크루는 어떤 컬러와도 잘 어울리지만 블루 데님과 그레이 데님은 카디건 컬러와 톤이 비슷해서 더 예뻐요. 피치 카디건에는 핑크 새틴 스커트도 잘 어울리죠. 레드와 핑크가 잘 어울리는 것처럼요. 가디건 단독으로 입을 때 브이넥은 단추 다 채웠고요. round neck은 가운데 두 개만 채웠어요.
화이트 티셔츠나 탱크탑을 layered 할 때는 두 번째 단추만 채우거나 오픈하거나 정답이 있는 건 아니니까 취향대로 연출해 보세요. 그리고 핑크 가디건에 코디한 shoulder bag과 로퍼 보세요. 브라운입니다. 핑크에는 브라운이 잘 어울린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라일락 카디건과 블루 데님의 레드 포인트도 잘 어울리죠. 레드는 지난 시즌에 이어 올봄에도 트렌디해요. 그래서 올봄에는 레드 카디건도 많이 보입니다. 흰 티와 베이지 아우터 사이에 레드 카디건 너무 예쁘죠. 카디건 단추는 채우지 않았고요. 브라운 shoulder bag, 심플한 골드링, 연청 데님의 웨스턴 스타일 벨트까지 참고해보세요. 아우터 없이 중청 데님, leopard flat 조합도 멋집니다. 올봄에는 레드와 leopard 조합이 많이 보이는 것도 특징이에요. 두 번째, 세 번째 단추만 채우고 화이트 티셔츠와 블랙 슬랙스를 입고 레드 토트백을 들었어요. 블랙, 화이트, 레드 조합. 저는 팔십 년대에 이 조합 많이 입었는데 반갑네요. snake flat까지 조금 센 듯하지만 이 언니는 잘 소화했어요. leopard나 snake 같은 animal 패턴 좋아하는 분들은 참고해서 입어보세요. 좀 더 과감한 분들은 흰 티에 레드 카디건을 다 채워 입고 midriff를 드러내보세요. 팬티 같은 쇼츠를 layered 해도 좋고요. 레드에는 camel brown 가방 잘 어울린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브이넥 레드 카디건을 블랙 셋업 안에 inner로 입어도 근사하죠. 청바지 사이즈가 크거나 마른 분들은 카디건을 넣입해보세요. round neck 윗단추 두 개 풀고 소매 끌어올리고요. 네, 가디건 컬러별 조합 어떠셨어요? 참고해서 카디건 예쁘게 입으세요. 감사합니다.